완전히 유리하게 게임을 리드할 수 있어요. 귀마귀마 장기예요. 귀마추 졸 쓸어서 차로 병차를 묶고 마진출하고 초를 잡았을 때 확실하게 공략하는 법을 저희 수순을 좀 주목해 주세요. 야, 정형포진이네요. 삼 급, 거의 오리지널 삼 급인데 정형포진 두시죠. 이만큼 요즘에 이 포진에 대해서 널리 퍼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포진을 배우, 배우시지 않는다면 이젠 당해요. 당해. 응? 남들은 다 배우니까 안 배우신 분들은 당합니다. 자, 정형포진 중에서도 좌진병 좌포진이죠. 귀상 진출해서 한번 걸어주고 상이 나오면 때려. 상이 조를 같이 칠 거예요. 뭐 조리상을 잡아도 돼요. 잡아도 되고, 아 잡는 것보다 뭐 귀마 진출해도 되고 상이 돌아와도 되는데, 조금 더 강공은 여기 상이 병을 또 때리는 수가 있어요. 치고 이 정형 좌진병 좌포진 공략법은 강좌 재생 목록에 어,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 잡고 한차가 두 칸 늘어서거든요. 여기 이렇게 온다라는 거예요. 머리 누르기 위해서 상이 빠지고 중앙상이 병을 중간에 쳤기 때문에 상벽이 뚫려 있죠. 장을 못 칩니다. 진출해서 돌아가게 만들고 차가 병 잡고 돌진. 이러면 깔끔하게 깔끔하게 상과 상을 교환하고 상을 주고 양득을 한 국면이죠. 양득했습니다. 양득. 자, 빠르게 막아 진출. 눌러볼까요? 포를 잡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뭐 삐뚤쿵 하라 이거거든요. 삐뚤쿵. 삐뚤쿵을 하라 뜻이고, 들어서서 장군. 여기 장군 치는 수 대차 잡고 양포 분할하겠습니다. 넘고 넘고. 자, 위로 넘어 장치면 아주 좋죠. 궁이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니까 포가 죽습니다. 장을 치면 살을 위로 뺀다라는 뜻인데, 그렇죠? 음, 일단은 장군 치고 살을 띄워서 형태를 우형으로 만들어 놓고 포가 돌아오면서 다음 수로 포가상을 치겠다, 포가상을 잡겠다 선수 걸고 응수를 보는 거죠. 궁 내리면 여기 포장에 차가 죽습니다. 살을 들어야만 되죠. 들고 차가 빠지면 역시나 포장에 차가 죽기 때문에 응수를 꼭 해줘야 돼요. 중요한 구간이죠.
자, 사 닫았으면 일단은 야, 이 노림수가 있네. 야, 언뜻 보면 이게 공짜 같지 않습니까? 포가상을 치면 공짜 같은데 이렇게 치면요, 한 차가 사선을 내려와서 포를 달라고 하고 포가 돌아간다면 여기 장군을 치고 포가 차를 잡습니다. 그런 노, 노림수가 있네. 그래서 포가상을 치긴 좀 부담스럽죠. 뛰어들어가 포 한번 걸어주고. 야, 일리 있네. 오, 일리 있네 이거. 응? 뭐 안 내려올 수 없죠. 뒤로 빠지면은 그냥 마포대죠. 마포대. 마포대 하고 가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마포대라는 뜻이죠. 마가포를 치면은 뒤로 빠지면서 장군의 차가 죽으니까 양포를 잡는 것 같지만 마가 갇혀가지고 죽기 때문에 마가포를 칠 수가 없었어요. 자, 포다리 끊고 긴 상을 뜨면 그냥 마가상을 잡고 넘어오면서 이게 결국 한 차가 빠지면서 넘지 않고 빠지면서 돋숴야 되는 것 같은데 좀 미스 같아요. 이러면 잡죠. 그냥 잡고 잡고 여기서 좀 점수가 벌어지죠. 자, 당연히 차를 쫓아주고 이제 완전히 풀렸습니다. 차가 이탈하면 이제 마가 귀마로 올라서면 되겠죠. 차 한번 걸어주고 여기 말을 주고 바닥을 할게요. 바닥을. 지금 여기 마보다 여기 말을 잡으면서 장치고 공략하는 수를 좀 노리고 있는데 이건 좀 보겠습니다. 자, 말을 잡고 말을 줄지 아니면 단순하게 말을 살릴지 보는 거죠. 마달라고 하고 면포 한 척 하겠죠. 자, 돌아오고 밀거든요. 밀 텐데 야, 요거 좀 까다롭네요. 그렇죠? 마가, 마가 올라서서 차를 쫓으면 한 칸 내려, 한 칸 내려와서 면포를 선수로 걸기 때문에 이게 결국 양빵수에 해당이 되거든요. 양빵. 치겠습니다. 깔끔하게 포사대하고 손절할게요. 마가 진출할 수도 있는데 내려오면 더 안 좋아질 것 같아요. 깔끔하게 손절. 자, 궁 틀고 면포를 옆으로 넘기는 수 이런 거 생각할 수 있겠죠. 슬그머니 한 칸 넘고, 야, 빨리 이거 양병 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장군 차 한번 걸어주고. 어우, 잘 두시네요. 응수가 좋네요. 응수가 좋아. 대충 치겠습니다. 마루 양변 교환하면서 뭐 점수 일 점 손해지만 이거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 걷어내야지만 삼 졸이 차후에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겠죠. 장군의 붙어 장군이면 막아줬기 때문에 응수가 나와줘야죠. 여기서. 이분 전투력은 너무 좋죠. 정말 초반 포진이 약해서 그렇지 전투력은 나쁘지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약간 실수가 나왔는데 막아 죽었죠. 이러면요. 일단 말을 잡고, 네, 사 닫고, 응? 아하, 강공이시네. 잡고 이게 한 칸 들어서 음 포가사를 뭐 치겠다 이런 건데, 아, 이거 그냥 차가 포 먹어도 그냥 이기긴 이기는데 기권은 안 할 거란 말이죠. 자, 일단은 지키고 가겠습니다. 돌아와야지. 지금은 돌아와서 말을 주는 척 장을 치고 한에 면포를 떼는 수죠. 장군 살을 대면 면포를 치면서 입궁입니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넘어가겠습니다. 후수 양귀마. 귀마에서 후수 양귀마 공략할 때는 이 첫 수로 차기를 확보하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마부터 진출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귀마 대 원앙마, 귀마 대 귀마장기는 초에서 차기를 여는 게 정수인데, 귀마 대 양귀마장기에서 중앙병을 선수로 거는 게 정수예요. 그래야지만 우측이든 좌측이든 하나 붙이면서 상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사라지죠. 좌변줄 열어주고 면포 안 차가나요? 자, 우측부를 면포를 안 차있기 때문에 차가 한 칸 늘어서서 오 선, 오 선 나가는 수 여기까지 뽑아서 빠르게 좌변병을 공략하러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이고, 이거 씌웠어야지. 아, 좀 급했네요. 이거 씌우는 게, 아니 뭐 안 씌우고 나가도 괜찮죠. 음. 자, 이러면은 보세요. 지금 좌변을 가면은 병을 쓸면서 상위차를 먼저 선수로 건단 말이죠. 그래서 좌변을 가면 안 되고 반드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반드시 세 번째 줄을 걸쳐야 됩니다. 이러면 병을 좌로 쓸면요, 장을 쳐서 마머, 머리를 누르고 포가병을 칠 수 있죠. 이제 열수, 여러분들이 초반수, 면포를 놓는 수만 알아도 완전히 유리하게 게임을 리드할 수 있어요. Understand?
자, 깔끔하게 손절하는데 하나만 죽은 게 아니죠. 좌변병도 뭐 죽어있죠. 죽어있습니다. 잡고 쓸어서 대차해야지 하면 난리나요. 선장치고 차가 죽습니다. 응? 띄우면 뭐 있습니까? 또 공략하러 가는 거지. 계속해서 질문을 던져야 돼요. 한 차가 올라와서 막나요? 그럴 확률이 상당히 뭐야? 아닙니까? 그럼 일단 차 씌우고, 어? 야야 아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장치고 씌웠어야지. 아, 좀 미스가 났어. 미스가. 장을 치고 씌워야 되는데 조금 미스가 났네요. 어쩔 수 없지 뭐. 궁 틀고. 초반에 이제 이 양귀마 공략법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초반에 이득을 보면은 이 떡수를 한 번쯤 둬도 음, 둘만 하다라는 거. 차가 조를 잡진 않겠죠. 병이 차를 잡아야 됩니다. 홍차가 조를 때리면 차장을 치고 차를 잡죠. 안 되죠. 조를 치면은 장군을 먼저 치고 차를 잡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아. 그냥 차대입니다. 차대. 근데 고민하고 계시니까 차가 졸 잡을 수도 있어요. 음, 잡네요. 차 안 잡을 수 없고. 음, 아, 질문을 하시면서 기력이 원래 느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수 안 되는 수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하면서 이게 이래서 안 되는구나를 알아가셔야 기력이 늡니다. 야, 이제 괴롭히겠다 이건데 음, 큰일 났네. 응? 큰일 났어. 뭐 이거 안 빠질 수가 없죠. 더군다나 굉장히 신중한 분이세요. 자, 당겼고. 아, 괴롭히겠다. 죽일 수 없으니까 살리고 포가 하포로 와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이 저희 약점을 좀 잘 아시네. 자, 귀마까지 진출하고 빠르게 안착해야죠. 면포 안착해야 됩니다. 민다고? 일단 장군. 밀거나 당기거나죠. 대충 치겠습니다. 치고. 병이상을 잡을 거거든요. 분명히. 상이상을 잡을 수도 있겠죠. 뭐 이건 선택이에요. 선택. 차 두 칸 들어서고. 야, 이거 대차, 대차하죠. 대차 안 할 이유가 없지. 그죠? 제가 지금 점수도 이기고 있고 여기 병 위치 안 좋고 이렇다 보니까 대차를 안 할 이유가 없죠. 자, 어디로 갈까요? 좌측, 우측, 좌측, 우측.
볼까요? 일단은 마가 나가기 전에 상인 진출해서 병을 선수로 한번 걸어주는 게 좋겠죠. 병을 살릴, 살리려면은 옆으로 쓸거나 띄우거나 일 번 아니면 이 번인데 그렇게 두 개 만들어 놓고 마가 올라서서 상을 선수로 걸고요. 여기 장군도 있죠. 병을 당긴 다음에 마가 떠서 포 걸고 포가 병 걸죠. 병 걸죠. 그러니까 이렇게 봐봐요. 이게 병들이 하나 둘 셋 따로따로 놀고 있으면은 음? 지켜주는 기물이 연계된 기물이 아예 없잖아요. 병상 병 병 지켜주는 기물이 없기 때문에 이러면 약점이 무조건 도출이 됩니다. 지금 병이 걸려있죠? 상 걸려있죠? 장군 걸려있죠? 장 치면은 궁 옆으로 틀면 포가 사 때리죠. 그렇죠? 걸려, 이 지금 몇 개 걸려있는 거예요, 이거? 필연적이죠, 필연적. 자, 상이 사를 칠 수는 있겠죠. 자, 이거는, 이거는, 음, 봅시다. 이건 좀 볼게요. 자, 일단은 마장까지는 쳐놔야죠. 마장까지는 쳐놓고, 이게 궁을 옆으로 틀 수밖에 없거든요. 아니면 막아 죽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자, 마가상을 잡고 가겠습니다. 포가사를 치고 병선수로 걸어도 되는데 마가상을 치면서도 마가마를 잡고 마가 병을 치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지금 사가 걸려 있는데 사를 살리려면은 이게 안으로 모아줘야 돼. 다 가운데로 닿질 못하기 때문에 안으로 모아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마가 이렇게 명 눌러서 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바로 이제 이런 판을 보면은 기물의 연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거예요. 다 따로 노는 것들은 굉장히 생명력이 짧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하면 사를 치고 살리고, 지금 병이 걸려있기 때문에 응수가 나와줘야 됩니다. 응? 자, 이건 병도 잡고 진출 올라가야죠. 올라갔다가 이렇게 들어가야죠. 자, 투입. 뭐 졸을 잡으면 이 졸 하나 줄게요. 주고 가겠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장을 쳐서 내려가게 만들고 다시 장을 쳐서 올라오게 만들고, 옆으로 돌면 상장에 포가 죽으니까 올라올 수밖에 없죠. 올라올 수밖에 없고, 음, 볼까요?
응? 뭐야? 어, 마가 이렇게 막으면은 일단 뛰어들어가서 이 포를 달라고 하면 포가 돌아가면 사망입니다. 무조건 궁이 올라왔어야죠. 올라오고 상이 들어가서 하포를 만들어 놓고 들어가면서 마가 여기 있었잖아요. 마멱을 막은 상태로 마가 또 빠져서 한 마를 걸고 이렇게 계속 선수를 걸려고 했거든요. 그리고 포를 옆으로 활용하려고 했는데 이건 좀 미스죠.
십 초 남았습니다.
이러면 상포대가 불가피하죠. 오른쪽으로 넘으면요, 이렇게 지금 한 포가 이렇게 넘을 수 있어요. 넘으면은 일단은 마가 빠져서 병을 선수로 걸고요. 병을 피하면 상위포를 잡죠. 병이 죽어 있는데 이 병 안 잡죠. 포가 넘어서 한 마를 잡겠습니다. 당장 이제 병이 뭐야? 야, 이렇게 말을 달라? 줄 순 없죠. 막으면서 그냥 병은 계속 여전히 걸어놓고, 자, 걸어 이제 걸어놓고 마가 이렇게 침투할 수 있죠. 마가 죽습니다. 병 안 잡죠. 마 잡으러 가야죠. 투입 투입. 여기 걸 잡아도 되는데 지금 여기가 이게 궁이 외통 장면이에요. 외통 장면. 여기가 궁이 움직일 곳이 없거든요. 아, 뭐 움직일 곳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좀 완전 쏠렸죠. 마 잡고. 아, 중포. 어우, 이분 잘 막으시네요. 그러네. 엄청 잘 막으시네. 일리 있게 막으시네. 일리가 있네요. 이거 봐라. 마 주고 포 잡을게요. 야, 근데 전투력이 아니 수읽기가 되게 좋으시네요. 말을 잡으면 일단 한 포는 부동입니다. 그리고 상 빠질 거예요. 뭐 이거는 일단은 포는 잡고 가야 되니까 이제 되겠죠. 포는 잡고 가야죠. 잡고. 이 조각 전투가 상당히 능하신 분 같아요. 이 지금 십 점 차이가 나는데도 잘 두시죠. 돌아오고 졸 잡으면 마가 병 치면서 포가, 아, 마가 병을 못 치네. 포가 죽네요. 그런 수가 있네요. 마가조를 잡으면 일단 상위 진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laughs> 이분 지금 수읽기가 엄청 좋... 저만 느끼나? 잡죠. 포가 걸려있죠.
포를 죽일 수는 없으니까. 상이 나가도 되긴 했는데 그냥 상을 죽이겠습니다. 죽이고 병을 잡을게요. 음, 그렇죠. 마가 상을 잡으면 빠져나가질 못합니다. 나가지 못해요. 그래서 잡기가 좀 불편할 것이고, 한 칸 넘고. 야, 이 삼 급 분이 놀랍다, 놀라워. 제가 뭐 이기고 있긴 하지만 어떻게 이런 수읽기가 삼 급이죠? 음, 다른 이, 삼 급, 삼, 사 급 분들 도대체 어느 정도라는 겁니까? 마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마포대는 하죠. 여기서 마포대 안 합니다. 일단은 진출. 농포전으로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살랑살랑. 쌍포가 궁성 자리 잡으면 한 포가 하나가 중포기 때문에 조금 무너지지 않을까 싶어요. 완승해 보도록 할게요. 야, <laughs> 이거 봐봐. 두는 거 봐봐. 잘 두셔. 어, 엄청나네. 장군 한번 치고. 아니, 하나밖에 없는데 뭘 생각합니까? <laughs> 두고 생각해야지. 자, 아, 쉽지 않네. 이렇게 장 쳐볼까요? 장을 치면은 일단 한 번 더 장군 치고. 크. 야, 자, 한 박자 그리고 두 박자 겨냥하겠습니다. 마가 삼선으로 와서 막죠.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아, 근데 <laughs> 되게 정교하셔요. 수가. 마 걸고. 이건 뭐 장치형 마가 죽었죠. 음, 아니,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인데 기계처럼 잘 두시는 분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게 삼 급분이니까 초고수처럼 정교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약간 그런, 그런 느낌? 이렇게 조금 초고수는 안 되고 무료 버전 느낌 정도, 그 정도 정교함은 가지고 계세요. 전투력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이분은 금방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잡고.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